네, 오늘 본문은 사도 베드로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실질적인 지침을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정부 아래에서 많은 핍박과 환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극심한 핍박이 있었던 것이지요. 이러한 박해로 인해서 순교자가 많았고 또 믿음이 약했던 사람들은 믿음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포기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구체적인 지침을 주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거나 핍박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순수한 믿음을 유지하며 살아가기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세상의 나쁜 환경에 오염이 되어서 세속화되어 가므로 점점 진실된 믿음을 우리가 계속해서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세속화되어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 생활에 큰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십팔 절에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가 알거니와. 그런데 이 헬라어 원문을 보시면은 앞에 접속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는 앞에 있는 십칠 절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십팔 절이 기록이 되어 있죠. 제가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어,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버지를 두려워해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너희가 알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의 행위를 심판하시는 그 아버지를 두려워하며 살아야 하는 그 이유를 너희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정리해서 다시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너희가 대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두려워하며 살아야 한다. 이때 말하는 너희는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당시 이 성도들은 오늘날로 따지면 터키 지방이죠. 터키에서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서 믿음 생활을 했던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들을 숭배하고 자신의 쾌락된 삶을 추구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냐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대속함을 받아 그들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너희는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일 차 수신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도 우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을 따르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우리의 쾌락과 유익을 쫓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릇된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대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대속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놀라운 큰 은혜입니다.
여기에서 이 대속이라는 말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당시 문화적인 맥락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 때는 이 대속이라는 의미를 노예 해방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값을 지불하고 노예 상태에서 해방된다라고 해서 절대적인 의미로 해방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물론 주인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어지지만 값을 지불한 그 노예가 주인으로부터 해방되었지만 이 당시는 노예가 해방된다는 의미를 어떻게 또 이해를 하고 있었냐면 당시 섬기는 신의 노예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주인으로부터 종이 해방되어지지만 그 해방되었을 때 이 종은 완전한 자유인이 아니라 또 다른 주인을 섬기는 종으로서 매이게 되어지는데 그 또 다른 주인이 누구냐면 그 당시 섬겼던 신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이 노예를 값주고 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예 해방이라는 것은 신이 그 노예의 값을 대신 지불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화적인 맥락에서 우리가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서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면서 새로운 신분이 되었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죄의 종노릇하던 너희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자유인이 되었는데, 그런데 완전한 자유인이 되었다는 그 뜻이 아니라 그 즉시 예수님의 종으로 매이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적인 의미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이 아니죠. 이 문화적인 맥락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이 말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유인이 되었다고 해서 어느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전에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대속함을 받게 되었습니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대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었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 사도 베드로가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로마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오직 한 분이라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대속하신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누구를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 권세자를 두려워해야 하겠습니까? 다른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한 분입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라고 해서 어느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파는 그렇게 강조하고 있죠. 한번 회개했으면 끝이라고, 자유, 완전한 자유가 되었다고 가르치고 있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간섭을 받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방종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잃어버린 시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티비를 보면 늘 항상 나오는 뉴스, 언론을 보시면은 늘 항상 들리는 이야기가 교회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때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고 세상이 목회자를 걱정하고 있는 시대가 오늘 이 시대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성도들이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방종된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하나님께 매어 있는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나는 구원받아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 이 잘못된 구원론에 사로잡혀서 어느 누구의 간섭도 필요 없는 것처럼 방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주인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 주인이신 우리의 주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는 두려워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 자들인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대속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정말로 확신하십니까? 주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확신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분을 늘 항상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 신분은 바로, 바로 하나님의 종입니다. 보통 하나님의 종 하면 여러분 목회자만 그렇게 많이 어, 부르는 명칭이기도 하기도 하죠. 말씀 사역자들을 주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입은 모든 성도들은 바로 하나님의 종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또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를 자신의 종으로 삼으신 그 하나님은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그냥 두려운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라 그 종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피 흘려 죽기까지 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 인간적인 사고와 생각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그것도 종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주인이 종을 위해서 어떻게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피 흘려 죽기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그 자체가 바로 복음입니다. 보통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죠. 누군가의 종이 되었다라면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부담을 느낍니다. 왠지 통제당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매우 불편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복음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절대적으로 선하시고 지극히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의의 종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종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분의 아들을 피 흘려 죽기까지 하신 그 하나님, 그야말로 이것이 복음이죠. 우리를 자신의 종으로 삼으신 하나님은 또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를 가만히 지켜만 보고 바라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와 늘 항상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우리의 신음소리도 듣고 응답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정말 말씀 사역자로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종다운 삶을 살고 싶습니다. 아, 그런데 이것이 참 잘 안 되는 것이지요. 정말 겸손한 종이 되고 싶은데, 그런데 저의 실상을 곰곰이 살펴보면 그렇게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는 저의 모습이 저도 참 죄송스럽고 참 마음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종으로서 그렇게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저의 이중적인 모습을 볼 때 간혹 가증스럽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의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가 그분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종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권면하면서 또 다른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혹시 이십이 절을 띄워주실 수 있습니까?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제가 이 이십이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네, 이 말씀은 지금 우리의 현재 상태도 포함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성도가 서로 사랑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당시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고 했습니까? 네, 로마의 지배하에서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았던 상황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고 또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터키 지방을 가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런 유적들이 많이 있는데, 뭐 데린구유라는 곳이 있습니다. 카파도키아에 있는 지역에 있는 곳인데, 지하를 파서 지하 세계를 만들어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겼던 곳이죠. 지하 뭐 대략 한 백 미터 정도를 파서 그 안에서 방을 만들고 그곳에서 함께 모여서 생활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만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힘들고 어려웠다는 것이지요. 예수를 믿다가 이것을 알게 되어지면, 발견하게 되어지면 로마로부터 핍박을 당하는 것이고 목숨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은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사랑하지 못하면 그렇게 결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목숨을 걸면서 때로는 지하 세계에서 생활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지만 오늘 베드로는 그들에게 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있던 성도들에게 더 뜨겁게 마음을 다해서 더 뜨겁게 사랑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우리, 우리가 떠올려 보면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박해와 핍박 속에서 교회는 사라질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와 교회는 더욱더 확장되어 갔습니다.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서 초대교회가 계속해서 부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갔을까요? 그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랑의 힘입니다.
외부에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더라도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서로가 힘을 얻는 것이죠. 외부에서 흩어져 있을 때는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었고 고난이 있지만 함께 모여 있을 때에는, 예배를 드릴 때에는, 교제할 때에는 서로가 사랑하였기 때문에, 뜨겁게 사랑하였기 때문에 성도가 성도에게 힘을 주었고 그 교제와 예배 속에서 놀라운 힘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사랑의 원동력을 통해서 복음이 폭발적으로 전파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세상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있고 또 한국교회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참 교회가 세상을 많이 걱정을 했죠. 그런데 지금은 바뀐 것 같습니다. 어, 뉴스를 보고 언론의 보도를 보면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하고 세상 사람들이 목회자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로 살아야 되는데, 정말 목회자가 목회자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라고 걱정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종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오늘 사도 베드로가 초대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그 사랑처럼 그 희생의 사랑을 우리가 다른 이에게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할 때, 서로가 희생적인 사랑을 나눌 때에 교회는 다시 힘을 얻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는 다시 폭발적으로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옛 본성 안에 있던 시기와 미움과 질투는 사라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권면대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사랑의 반대말하면은 미움, 뭐 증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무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에 무관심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새로운 분이 있다면 정말 그 새 가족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사도 하고 또 교회도 안내도 하고 우리 새순교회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들을 또 알려주시고 뜨겁게 맞이해 주십시오. 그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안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이 있다면 그냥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직접 찾아가서 위로할 수 있고 또 권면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참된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통한 그 진정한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눈물로 기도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대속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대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희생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한 자로서 우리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러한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두려운, 두려워하는 가운데 서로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경외 신앙을 회복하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시는, 옆에 있는 지체를 정말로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